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오늘은 팔 분의 육 박자와 사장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이상하다, 팔 분의 육 박자 설명 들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오월 이일 팔 분의 육 박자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 부분이 업로드 할 때부터 제한사항에 저작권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 수익 창출은 하지 않았지만 찜찜함에 제가 오늘 새로운 곡과 사장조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새로 배울 곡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라는 찬송가인데요. 어, 지금 오로지 노인생각 출판사에서는 어, 시니어 반주 교재를 지금 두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찬송가 편, 하나는 클래식 재즈 편인데 그 중에 나와 있는 찬송가 편에 이 곡을 선택하였습니다. 오늘 배울 팔 분의 육 박자 곡이기도 하고요. D 코드를 하나 더 알아서 사장조를 연결해서 배우는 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선택해 보았습니다. 혹시 종교적으로 맞지 않으신 분은 제가 또 바로 클래식 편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우리 저번 시간에 사 분의 삼 박자, 네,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진행되는 왈츠 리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어떻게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계속 이렇게 들으실 때 갑자기 이런 걸 가르친다고? 막 이러고 놀라시지 않으셨어요? 저도 올리고 나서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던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laughs> 반성했습니다. 해서 오늘은 좀 살살 갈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따라오세요. 어, 오늘의 설명은 팔 분의 육 박자 곡이에요. 그러면 사 분의 삼 박자 곡을 배우고 팔 분의 육 박자가 나온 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 이유 중에 하나를 꼭 꼽자면 사 분의 삼 박자 곱하기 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은 흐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러면 저희 종합장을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악보를 그리자면 굳이 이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얘는 사 분의 삼 박자, 얘는 팔 분의 육 박자죠. 얘 곱하기 이를 하면 요 모양이에요. 네, 사 곱하기 이는 팔, 삼 곱하기 이는 육. 네, 근데 이렇게 두 배 곱절인데, 어, 두, 두 배 곱절이라고 생각하면은 가장 쉽죠. 가장 쉽지만 그래도 알고 쉬워야 되니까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사분음표가, 얘가 사분음표죠. 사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세 개가 있어야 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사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딴, 딴, 딴 요런 식으로 있었어요. 물론 쏠쏠쏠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세 박자가 나올 수도 있고 두 박자가 나와서 한 박자일 수도 있고 뭐 반박자 반박자에서 뭐 이렇게 두 박자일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어쨌든 이 세로줄과 세로줄 사이 여기 안에 세 개밖에, 세 박자밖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사분음표를 기준으로. 기준점이 사분음표예요. 그러면 오늘 배울 팔분의 육 박자는 기준점이 여기서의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나라마다 환율이 다르잖아요. 같나? <laughs> 네, 어쨌든 그, 거기서 허용된, 어, 가치가 다른 거죠. 여기서는 사분음표가 한 박자로 한 거고 여기는 팔분음표가 한 박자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동네에서는 이 팔분의 육 박자라고, 어, 정해진 이 동네에서는 팔분음표가 한 박자가 돼요. 우리 원래 사분음표가 한 박자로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 팔분의 육 박자라고 써있는 이 곡은 팔분음표가 한 박자인 거예요. 네. 이, 이렇게 써있는 악보는 새롭게 보셔야 돼요. 얘가 반박자가 아니라 팔분음표가 반박자가 아니라 한 박자로 볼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팔분음표를. 팔분음표를 한 박으로 볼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 팔분음표를 한 박으로 봤을 때 그게 몇 개 들어가 있으래요? 여섯 개가 들어가 있으래요. 이 팔분의 육 박자 곡의 특징이에요. 특징? 특징은 아니죠. <laughs> 원래 그런 음악 세상이 그래요. 그렇게 정했어요. 정해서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어요. 모르면은 못 따라서 이상하게 한 거고 알면은 이제 제대로 연주가 된 거고 어쨌든 음악 세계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요건 되고 요건 안 되고 요거는 요랬으니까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 우리는 그런 걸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기존의 사분의 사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이런 거는 사분음표를 기준으로 했지만 이렇게 팔분의 육 박자에서는 어느 음표가 한 박자다? 요렇게. 기존의 다른 동네에서는 반박자였던 애가 이 동네에서는 한 박자예요. 어, 그렇게 보면 물가가 비싼 동네네요. <laughs> 그쵸? 그래서 팔분음표를 한 박으로 여섯 개가 있어야 된다 해서 요런 흐름인데 이 팔분의 육 박자 곡은 좀, 음, 팔분의 육 박자 곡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 되게 많은 게 어느 정도로 많냐면 옛날 동요들은 대부분 사분의 삼 박자나 팔분의 육 박자인데 팔분의 육 박자가 엄청 많더라고요.
우리 교재에서만 해도 섬집아기, 꽃밭에서, 나뭇잎배 뭐 등등 이런 곡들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외에도 되게 많고요.
그렇게 우리 선생님들 어려서 불렀던 대부분의 동요들이 다 팔분의 육 박자였어요. 몰랐죠? 네, 다 팔분의 육 박자였습니다. 어, 그런 곡들을 아마 이렇게 뭐 하모니카나 뭐 다른 고, 음, 거, 뭐 합창단이나 이런 거 하셨을 때 좀 유심히 보셨으면 팔분의 육 박자 곡 많아요. 사분의 삼 박자인 줄 알았으나 팔분의 육 박자인 거. 팔분의 육 박자에는 요런 형식이보다는 이로, 어, 좀 이런 형식이 많아요. 얘가 팔분의 육 박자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너무 기니까 팔분의 육 박자는 요렇게 좀 잘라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얘가 요거를 묶으면 요렇게 된 애가 한 박자가 되거든요. 혹시 요거 이해하시나요? 여기서는 그냥 사분음표로 봤을 때는 반박자, 반박자, 반박자니까 한 박자 반처럼 생긴 요 친구가, 네, 그 친구가 여기서는 네, 세 박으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요 친구를 다 몰아놓으면 요 친구죠. 네, 요런 형태. 팔분의 육 박자에서 좀 많이 써요. 그래서 요런 친구가 있으면 어, 옆에다가 좀 그려볼까요? 네, 요렇게 생긴 거. 그래서 얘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요렇게 끌어가죠. 네, 그래서 팔분의 육 박자는 빠른 흐름이 아니라 되게 서정적으로 느린 곡들이 많아요. 그래서 끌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끌어주는 흐름으로 이렇게 짠, 짠, 짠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그거를 또 요런 형식을 또 어떤 형식이 좀 많이 나오느냐. 음, 요렇게 두 개를 합치면요. 네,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여기서는 한 박자가 돼요. 요렇게 한 박자. 네, 그리고 얘는 그냥 요렇게 반 박자. 요런 흐름도 많이 나와요. 어, 팔분의 육 박자에서 좀 많이 나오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짠. 네, 요런 식으로. 네, 하나, 반, 반의 반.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우리 팔분음표가 한 박자니까 팔분의 육 박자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어, 사분의 삼 박자보다 어쨌든 곱하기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
그럼 오늘 배울 악보를 보면서 다시 한번 이해해 볼까요?
네, 오늘 함께 할 곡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음입니다. 어, 제목이 너무 길어서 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음. 네, 어, 혹시 종교가 이쪽이 아니신 분들은 아, 나 이 노래 모르는데 왜 이걸 설명해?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예, 근데 어, 깨알 같은 네, 미리 나올 교재 홍보이기도 하고요. 바로 클래식 편도 제가 어, 또 업로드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 교재에 있는 것들로 올리려고 제가 몇 번을 시도를 했는데 계속 저작권이 걸려 있어서 어, 이런 적이 처음이라 이게 이래도 되나 싶어갖고, 예, 어쨌든 그렇지 않은 한도로 저는 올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하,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일단은 저희 이 곡을 좀 이제 이해하셔야 되잖아요. 팔분의 육 박자 오늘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또 사장조에 대해서 설명드린다 그랬어요. 사장조부터 먼저 설명을 좀 살짝 드리자면, 사장조, 여기서 사장조는 C하고 G하고 D 코드가 나와요. 이것도 이따가 피아노 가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C 코드 우리 알아요. G 코드 이전에 많이 했어요. D 코드, 어머 얘는 뭐야? 예. <laughs> 어, 코드 공부했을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D 코드는 레부터 시작하는 친구고 삼 도씩 쌓으면 레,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네, 삼 도씩 쌓으면 레파라인데 이 레파라에서 네, 이렇게 써놔야겠구나. 레파라에서 유일하게 파가 샵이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D, D 코드는 레파라를 중심으로 가는 코드이다. 네, 그래서 이 세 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왈츠처럼 쿵짝짝 쿵짝짝 하셔도 좋고, 아, 아니야, 나 지금 이거 코드만 보고 그냥 오늘은 칠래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율적으로 그냥 팔분의 육 박자 흐름만 아시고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해서 코드 부분은 G 코드, C 코드, D 코드가 나온다. 이 부분은 이따가 피아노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팔분의 육 박자에 대해서 아까 분명히 얘기했어요. 팔분음표를 한 박자로 해서 세 개를 묶으면, 요 세 개를 묶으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근데 되게 많이 나와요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진짜 되게 많이 나와요. 되게 많이 나와요. 되게 많이 나와요. 엄청 많이 나와요. <laughs> 아래도 계속 엄, 네, 많이 나오고요. 팔분의 육 박자에서 어, 얘를, 얘가 거의, 음, 안 나온 적이 없죠. 네, 네, 많이 나옵니다. 게다가 팔분의 육 박자에서는 아까도 어, 요런 흐름도 많이 나와요 라고 했어요. 어, 지금 요, 얘가 한 박자인데 그거를 두 개를 묶은 요 친구랑 그리고 그냥 요 친구랑, 그래서
하나, 둘, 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내 주를 요렇게 어, 제가 이렇게 안 해도 이 곡 다 아실 것 같아서 민망하게 막 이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아셔야 되니까 설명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계속 그런 형태예요. 길고 짧고 세 박자, 세 박자, 길고 짧고 뭐 그런 흐름으로, 혹시 이 노래를 몰라도 그런 흐름으로 가시면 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얘는 파샵이 있다. 이 파샵이라는 이 친구는 높은 음 자료표 옆에 있는 얘는요, 명령어예요. 우리 혹시나 아이 기르거나 뭐 이렇게 진짜 하지 말아야 될 때 하지 마, 그거 아니야, 막 이렇게 되게 <laughs> 냉철하게 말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얘도 여기서 우리한테 명령을 한 거예요. 파샵 해야 돼. 파샵. 여기 줄에도 파샵 해야 돼. 여기도 파샵 해야 돼. 무조건 파샵 해야 돼. 오른손이 파샵 해야 돼. 오선에 있는 거 파샵 하는 거야. 라고 계속 얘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해줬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다가 간혹 까먹죠. 어, 까먹지 말고 그거를 계속 인지하면서 치셔야 돼요. 지금 보면 첫 번째 줄에는 파샵이 파 자리가 여기고 또 여기지만, 네, 어느 분이 그 질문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요 줄에 있는 파샵만 붙여서 하신, 하나요? 왜냐면 여기 붙어 있으니까. 아니에요. 여기에 붙어 있는 파샵이라도 위에도 붙이고 아래도 붙이고 어쨌든 파는 무조건 다 샵을 하라는 명령어예요. 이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줄에는 파샵이 없고요. 두 번째 줄에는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파샵이 없지만 할 때 파의 샵인 친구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것도 이따가 피아노 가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설명, 마지막 하나만 더 설명드리고 피아노로 갈게요. 요 친구랑 요 친구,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요런 부분. 네, 요거는 뭐냐면 지금 얘가 세 박자씩 자르는데 팔분의 육 박자 세 개씩 자르는데 요렇게 세 박자, 얘 세 박자. 근데 여기는 C라고 되어 있는데 어머 여기는 없네. 그럼 너는 안 해줘도 되니? 아니고요. 해주셔야 돼요. 생략한 거예요. 똑같은 코드가 반복일 때는 뒤에를 쓰지 않아요. 근데 다른 데서는 그런데 저는 친절하게 다 써놓게 되면 혹시나 우리 선생님들이 다른 거 하실 때 어머 여기는 없네 안 하나 봐 라고 생각하실까 봐 저도 그런 부분은 조금 따라서 예, 선생님들 요렇게 예, 적어 놓은 것도 있지만 요런 부분은 좀 이제 선생님들이 없어도 지키면서 해보세요 라는 의미로 요렇게 빼는, 아이고, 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꼭 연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얘기했어요. 중요해요. 이거 안 하면 되게 빈소리 나요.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박자에 한 번씩 코드를 꼭 넣어주셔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 세 박자의 코드 하나, 얘 세 박자의 코드 하나, 친절하게 얘는 되어 있는데 지금 아래 있는 놈은 얘는 여섯 박자예요. 네, 원래는 세 박자인데 곱하기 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얘도 여섯 박자고 얘도 여섯 박자인데 왜 달라요, 선생님? 그거는 악보 그린 사람마다 달라서 <laughs> 진짜요. 예, 악보 그린 사람마다 다르고 이렇게도 적을 수 있고 이렇게도 적을 수 있는데 원래 팔분의 육 박자는 이런 형태로 많이 적어요. 왜냐하면 세 박자 세 박자씩 흐름이 잘, 어, 잘라진다는 거를 좀 사람들한테 어, 어, 전달하는 부분도 있고 그런 형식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요렇게도 많이 적지만 간혹 팔분의 육 박자인데 요렇게 그냥 전체 통으로 여섯 박자를 눌러주세요 라는 느낌으로 가는 사람도, 아, 가는 악보도 있어요. 그럴 때 이 위에 있는 코드도 그냥 쭉 하나만 치느냐? 아니에요. 요때도 세 박자씩 G 코드를 쳐주셔야 합니다. 네, 그 얘기를 얘기를 드리려고 했어요. 얘는 오른손일 뿐 왼손의 의미가 아니니까 왼손일 때는 세 개씩 꼭 잘라서 쳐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우리 피아노로 가볼까요? 네, 저희 피아노로 왔습니다. 어, 일단 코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오늘 G 코드, C 코드, D 코드가 있는데요. 그 C 코드 같은 경우는 저희 이렇게 연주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G 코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주를 했었어요. 네, 기억나시나요? 음, 근데 지금 이 곡은 사장조라고 해서 어, C, D, E, F, G, G, 그쵸, G 메이저죠. 예, 그래서 사장조가 솔이 도인데 그 솔이 도라고 해서 솔을 기준으로 둔다면 저희가 어, 지금 악보에 봤을 때 첫 번째 줄에 음, 하게 함은 할 때 그 레가 여기에요. 네, 그러니까 오선에서 있는 계이름, 그러니까 오선에 있는 계이름은 위치가 바뀌면 안 돼요. 지금 제 피아노에서 여기가 가운데 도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를 친단 말이에요. 여기. 근데 만약에 G 코드가 여기를 치면 손이 이렇게 겹쳐요. 네.
한 건반에 손가락 두 개가 이렇게 포개진단 말이에요. 이거는 사실 올바르지 않아요. 되게 연주할 때 불편하고 되게 신경 쓰이고 이렇게 연주를 일부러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왼손에 영어로 써 있는 코드는 제가 어, 정답이 없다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하셔도 되고 사실 여기서 하셔도 되고, 근데 지금 너무 내려간다 소리가, 아, 난 좀 바꿀래 라고 하면 그 솔시레를 솔시레 이렇게 바꿔도 돼요. 네, 근데 어, 제가 정답은 없다. 솔, 만약에 G코드면 솔시레를 이렇게 솔시레를 누르던 이렇게 솔시레를 누르던 이렇게 솔시레를 누르던 상관은 없지만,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솔시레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솔시레를 눌러야 그 다음에 오는 도미 소리에 조금 더 편하게 오고요. 그 다음에 연결하는 레 파샵 라, 네, 레 파샵 라 있는 부분이 이렇게 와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줄의 코드를 보면 G 둘 셋, G 둘 셋, C 둘 셋, C 둘 셋, G 둘 셋, G 둘 셋, D 둘 셋, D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미리 좀 해놓으신 후에 양손으로 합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어, 오른손은 멜로디를 아실 것 같은데 연주하시기 전에 이 곡은 사장조라 그랬잖아요. 도, 레, 미, 파에 샵, 얘가 샵이에요. 반음 올려주는 거. 그래서 지금 이 곡에서 파샵 부분이 두 번째 줄에 있고요. 네 번째 줄에 있네요. 네, 거기에 있는 파샵을 미리 체크를 좀 해놓으시고 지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반주랑 같이 한번 양손으로 해볼까요?